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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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건 극장이 뭐예요?
아, 역시 옛날 사람.
인간극장 뭐냐? 아, 뭐야, 옛날 사람 뭐예요?
과연 두 팀 중 어느 팀이 이길지?
웨브를 맞춰라.
픽 웨이브 스타트!
됐다, 내가 다 맞춘다.
아!
아, 나 혼자 산다!
아.
오케이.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아, 이런 식이에요?
아, 순발력 싸움이야.
이건 연습 게임이었나요?
에이.
그렇죠, 그렇죠.
첫 번째 연습이에요.
연습 게임.
해, 해, 해.
정답.
나나!
인간극장.
뭐야, 막, 막걸리집 아니야?
와.
뭐라고요?
저게 뭐야?
인간극장. 아, 우리, 우리가 맞췄어야 되는데, 이거.
어, 인간극장.
이건 극장이 뭐예요?
아, 역시 옛날 사람.
인간극장 뭐냐? 아, 뭐야, 옛날 사람 뭐예요?
인간극장.
정답. 연애참변.
와, 진짜 이거 순발력이다. 이거 진짜 순발력이다.
나, 나온, 나오는 프로그램이었구나.
이거 자주 보는데.
아니요.
아, 근데 이거 딱 제목이 안 떠올라 갑자기.
아.
정답! 이기갈.
어.
와, 대박.
아, 좋은데?
아, 역시 아이돌 너무 많이 봤어요.
나 이렇게 몰라요.
일단 그냥 정답 하고 가야겠다.
정답!
정답! 정답! 잘했어.
패밀리
뭐야, 뭐야?
어?
뭐야?
패밀리
아, 어.
아.
어, 대박. 너무 오랜만이다.
이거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 그 파트리샤 씨가 출연했던 프로그램.
아.
미연 언니랑.
아, 둘이 같이.
네.
진짜.
정답.
뭐야?
십삼 일층.
아, 나 출연했는데 어때요?
뭐야?
그러니까.
우리 팀이 다
근데 이미 없어졌어요. 그래서 몰라요.
정답.
뭐야?
연애남매.
어머!
뭐야?
오.
예.
대박.
어, 예.
진짜.
와! 요즘 그거 구할 수 없는.
뭔데요?
아, 텀블러.
어머! 어머!
선물을 미리 말씀하시고 이렇게 문제를 내셨으면 더 좋았는데 살짝 아쉽네요.
와. 와. 이거 왜 이렇게 커?
와! 이거 뭐 유명한 거예요? 와!
이거 봤어!
유명한
거예요! 봤어요! 아, 이걸 받게 되다니. 매주 금요일
연애남매 오직 웨이브에서.
JUST DIVE.
웨이!